아니, 꼭두 새벽부터 이렇게 어딜 데려오신 거예요?
제철 수산물 체험해 보러 왔거든요.
오, 제가 좋아하는 고기 만나러 가는 거예요?
예, 예.
뭐예요, 뭐예요?
힌트는 알이에요, 알.
알이요?
알은 생선이면 다 있는 거잖아요.
조금만 힌트 더 주시면 안 돼요?
알. 뭔지 알 거는 같다.
모르겠어요.
말짱.
느낌 채셨나요?
<laughs> 이거 무조건 알겠다, 이제.
아, 지금 이때가 딱 제철이죠. 말짱 도루묵!
도루묵!
도루묵! 제철을 맞은 도루묵을 만나기 위해 도착한 오늘의 목적지 강원도 고성입니다. 도루묵을 만나기 위해서는 동이 트기 전에 출발해야 되는데요.
제가 지금 말짱 도루묵을 찾고 있거든요.
예.
그 도루묵을 좀 잡을 수 있는 선장님이세요?
예, 예.
<gasps> 만났다. 선장님 안녕하세요. 아, 그럼 선장님 혹시 도루묵을 입에로 좀 잡는 거예요?
아, 이 배는 아니고, 이 작아서 안 되고, 요거는, 지금 저배에서 저 가는 게 있어요.
오. 큰 배.
정말 크죠?
저 배요? 우와!
은빛 도루묵 가득한 만선의 꿈을 기대해봅니다.
자, 아니, 배를 탔는데 도루묵 만나려면 몇 분 정도 더 들어가요?
여기서 한 20분 정도 가면 돼요.
네?
한 20분 정도 가면은 돼요.
가깝네요.
예.
그 보통 이 배에 얼마나 쌓여요?
아니, 그러니까 오늘 가서 잡아봐야 알아요.
그치. 잡아봐야 알지.
<laughs> 그렇죠.
아무도 모르죠.
너무 섣불렀죠. 산란기를 앞둔 도루묵은 수심이 얕고 풀이 있는 육지 주변에서 알을 낳기 때문에 가까운 연안에서 잡을 수 있는데요. 거친 동해의 파도를 거쳐서 드디어 부표를 발견했습니다. 도루묵은 연안의 얕은 곳에서 사용하는 정치망으로 잡는데요.
네.
어마어마한 무기의 그물을 끌어올리기 위해서 크레인도 함께 동원이 됩니다.
와.
그물을 올리기가 무섭게 강인한 생명력을 뽐내며 튀어오르는 물고기들.
와.
그런데 이 녀석들 도루묵이 아니었네요.
도루묵 아닌데요?
어?
달고기, 달고기. 이게 동해안에서만 잡혀요.
예쁘게 생겼다.
가시는 이렇게 날카롭지만 맛은 담백한 달코기와 국민생선 고등어까지
이제 도루묵 잡으시는 거예요?
고등어.
다양하게 잡히더라고요.
예, 도롱정장 왔어요, 여기.
오늘 만선을 위해서 화이팅!
화이팅!
<laughs>
화이팅!
<laughs>
야하!
드디어 선장님과 저의 꿈이 현실이 되는 순간 묵직하게
와.
와, 진짜 많이
올라오는 도루묵들.
우와.
나온다.
저 도루묵이야, 도루묵.
아.
와, 진짜 많다. 그물로 이렇게 퍼올리네요?
우와.
와, 겨울이면 어부들의 효자 노릇을 한다는 도루묵.
와, 대박.
한번 그물을 퍼 올릴 때마다 이렇게 어마어마하게 잡힙니다.
우와.
도치, 양미리와 함께 대표적인 겨울 3대 알배기 생선 도루묵은 딱 이맘때가 살도 알도 꽉 들어찬 제철입니다.
아.
그물 안에 빈틈없이 가득 채우며 올라오는데요.
도루묵을 이렇게나 많이 잡으면 배가 가라앉겠어요.
<laughs> 작업에 열중하는 사이에 어느덧 칠흑같이 어두웠던 바다에도 아침이 찾아왔습니다.
근데 지금 제철 도루묵이 왜 이렇게 맛있는 거예요?
제철이니까.
이게 이제 가을 들어오고 하면은 가을에는 이제 겨울을 대비해서 영양분을 많이 비축을
네.
그렇지, 영양분이야.
하고 또 알을 놓으려고 고기가 이거 모든 영양분을 몸속에 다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알 가지고 있을 때가 참 맛있어요.
어, 싱싱하다. 우와.
아, 그럼 도루묵이 지금 알을 제일 많이 가지고 있을 때군요?
예.
네, 터져 나올 것 같아요.
오, 우와!
바로 나오더라고요.
우와!
와, 진짜 많아요.
깜짝 놀라셨죠?
도루묵 알이
우와, 뭐야 저게.
정말 가득 찼더라고요.
앉아서 먹으면 참 맛이 있어요. 맛이 있다고.
바로 먹는다고요?
아, 잠깐만, 바로.
어!
저게 200마리쯤 된대요.
저거 200마리를 한 번에?
바로 다 드셔도 돼요?
배 위에서만 맛볼 수 있는 신선한 별미를 저도
<laughs> 잠깐만. 나도 못 먹겠어. <laughs>
와, 진짜 많은데?
그것을 저도
야, <laughs> 저거 먹기 힘든데?
귀하디귀한 싱싱한 도루묵 알을 저도 맛봤습니다.
우와, 먹었어? 좀 기름 같아.
오, 맞아요. 통통 씹히더라고요.
대박! 완전 쫄깃쫄깃!
쫄깃하다고?
쫄깃하고요.
알이 톡톡 터지는 게
톡톡 터져요.
이야.
식감이 완전 맛있어요.
맛있겠어요?
내가 신기한 거 하나 보여줄까 오늘. 저기 잡아놨으니까 한번 보러 와봐.
신기한 거 있어요.
도대체 뭘 잡으셨길래 신기하다고 하시는 걸까요?
대양 오징어.
우와!
뭐야 이거?
와, 이런 오징어 보셨나요?
오징어.
우와!
와, 정말 보자마자 웃음이 터졌어요.
와. 한치가 저렇게 크다고요? 우와.
와, 눈 좀 보세요.
우와.
와! 야, 나 이렇게 큰 오징어 처음 봐요!
김현정 씨만 하다.
네.
이제는 대양 오징어도 이제 구경하고 했으니까 이제 경매하러 가야 돼.
네. 네.
경매하러.
만선의 꿈을 이루고 돌아가는 길, 거칠게 느껴졌던 파도도 기분 좋게 느껴졌습니다. 올해 도루묵이 풍어인 만큼 경매장에서도 인기가 절정이었는데요. 한때는 멸종 위기에 처했었지만 지금은 항구에 활기를 불어넣어주는 고마운 존재입니다. 신선도가 생명이기 때문에요. 도루묵 경매는 속도전이 중요합니다.
많이 많이 사주세요. 도루묵, 제철 맞이한 도루묵 많이 많이 사주세요.
아, 경매장이야, 경매장.
제가 조금 거들었죠.
시장이 아니고 경매장, 경매장.
오늘 잡은 도루묵들이 좋은 몸값을 받을 수 있게 저도 노력했습니다.
오늘 제 실력 어땠어요? 경매 실력.
잘하네. 잘해.
그래서 오늘 좀 결과가 좋았나요?
어제보다 한 40% 올랐더라고.
오, 진짜?
정말 이건 사실이었습니다.
말 잘해주네.
진짜?
네.
제철 맞이한 알이 꽉 들어찬 도루묵이 가득한 여긴 어디?
강원도 고성 대진항으로 금강산 도루묵 잡수러 오세요.
고성! 오세요!
기분이 좋으셨어요. 드디어 제가 기다.